시흥시 울브스와 파주시 챌린저스 경기 4월 9일 금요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중계를 맡게 된 세컨그라운드의 새 얼굴 캐스터 진채영입니다. 해설에는 이수빈 위원님 모셨습니다. 1번 타자 김태선 선수 원 스트라이크 3볼. 네. 볼 하나 더 채워서 볼넷으로 1루로 출루합니다. 2번 타자 김동현 선수죠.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측으로 뻗어나가는 공. 네. 수비가 잡고 2루에서 네, 김태선 선수 2루에 세이브했습니다. 3번 타자 전태준 선수입니다. 네. 타자에게 공이 맞았는데요. 많이 다치지 않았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타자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최현빈 선수. 현재 상황 1루, 2루, 3루에 모든 주자들이 포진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쳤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가서 네! 안타깝게도 네, 김태선 선수 아웃 카운트 하나 올렸습니다.
지금은 김병석, 3루수 김병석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깔끔했어요.
투아웃. 김상묵 선수는 퇴장하고 네, 다음 7번 타자 심유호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좌측으로 날아간 공. 네,
네, 2사 만루 상황에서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시흥시 울브스 무사 만루 찬스가 있었습니다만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상황 투 스트라이크. 힘차게 돌렸지만 네, 헛스윙. 원아웃을 카운트 하나 올립니다. 네, 다음 타자는 현재 타석에 들어가 있는 선수 박종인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도 아웃 카운트 하나를 채워서 투아웃. 3번 타자 김병식 선수. 네, 쳤습니다. 우측으로 날아간 공은 네, 1루수가 받아서 타자를 아웃시킵니다. 9번 타자 윤성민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길게 날아간 공은 좌측으로 굴러서 네, 외야까지 뻗어갑니다. 네, 선수들 네, 루를 돌고 있고요. 네, 홈인 해서 1점을 득점하는 시흥시 2회에 점수를 내군요. 다음 타자 윤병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원볼 도루에 성공했습니다.
이민석 선수가 좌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자신에게 좀 신경을 쓰고 있지 않다는 것이 느껴지니까 과감하게 지금 도루 스타트를 끊었거든요.
네, 쳤습니다. 네, 우측으로 넘어간 공은 잡지 못했고요. 네, 윤병호 선수 1루를 지나 네, 2루, 3루 이민석 선수가 홈으로 들어왔고요. 네, 윤병호 선수는 3루에 위치했습니다.
네, 2번 타자 박종인 선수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네, 쳤습니다. 힘차게 방망이를 맞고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뒤로 빠져나갔어요.
네. 선수 박종인 선수 1루를 넘어서 2루, 3루 신영 선수 들어왔고요. 네, 2번 타자 박종인 선수 3루에 안착했습니다. 네, 4번 타자 이민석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스코어 파주시가 2점을 획득하면서 2대1로 앞서가는 상황. 네, 경쾌하게 맞아서 수비가 잡았고요.
잘 맞았어요.
하지만 파주시가 1점을 획득했습니다. 3대1로 2점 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뛰었어요.
네,
이번에도 도루 성공. 굉장히 좋은 주루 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지금도 좋아요.
좌측으로 날아간 공은 네, 외야수까지 날아가면서 네, 외야까지 넘어가면서 공이 계속 굴러갑니다. 이러면서 파주시 이민석 선수 홈인.
지금은 3루까지 노려봤습니다만 중계 플레이가 워낙 깔끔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한석호 선수는 3루 위에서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임현준 선수,
네, 일단 임현준 선수가 저희가 받은 자료가 있는데 굉장히 이 선수를 좀 주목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올 시즌이 끝나고 드래프트에 참가할 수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시즌 중에 이제 드래프트에 참가해서 프로의 지명을 받기 위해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 선수거든요. 9번 타자 윤성민 선수인데 이 임현준이 프로를 가기 위해서 그리고 프로에서 상대해야 할 선수들이라고 했을 때 이런 선수를 분명히 만날 겁니다.
윤성민 선수입니다. 네, 쳤습니다. 좌측으로 굴러간 공은 이제 네, 외야에서 잡았습니다. 홈인하는 시흥시입니다. 3볼. 네, 볼이 옆으로 빠지면서 볼카운트 하나를 올리면서 볼넷으로 출루하는 김태선 선수입니다. 네, 현재 주자는 1루, 2루, 3루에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지금 공 너무나 좋습니다. 쳐다볼 수밖에 없었던 너무나 좋은 코스.
다음 타석에 네, 3번 타자 전태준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을 하나 더 추가하면서 전태준 선수는 1루로 출루합니다.
뭐 경기를 이기고 가져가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들이 성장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쳤습니다. 우측으로 네, 공이 굴러가서 네, 잡지 못했죠.
아,
네, 최현민 선수는 1루, 2루를 지나 네, 3루까지 가고 전태준 선수는 홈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믿었던 신재왕 선수였을 텐데
네. 위험했습니다. 그 공은 뒷네트로 굴러가서 네, 주자 1루로 위치한 모습입니다.
네, 투수로는
김지훈 선수가 이제 마운드에 올라왔죠.
포수는 최현빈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이민석 선수입니다. 네, 쳤습니다. 우측으로 넘어간 공, 네, 외야수가 잡질 못했습니다. 이민석 선수는 1루를 지나 2루를 지나서 네, 3루에 위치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1루수와 우익수의 위치를 이제 맞교대를 하면서
네, 쳤습니다. 공은 네, 외야수로 굴러갑니다. 1루를 넘어서 2루 네, 위치합니다. 홈인으로 들어오는 파주시 챌린저스입니다. 다음 타석에 들어선 선수, 네, 신재왕 선수죠. 원 스트라이크 투볼. 네, 배트 끝을 맞고 우측으로 네, 굴러갑니다. 외야수는 잡지 못했고요. 네, 1루를 넘어서 네, 2루 네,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몸을 날려서 홈인! 파주시는 1점을 획득합니다.
지금 이민석에게는 가장 좋은 찬스가 와 있습니다.
네, 방망이 끝을 맞고 우측으로 공이 흘러갔고요. 네, 이렇게 되면 네, 걸려서 다시 도망가죠.
중간에 걸렸어요.
네, 다시 <laughs> 도망가고 네, 다시 3루에 갔다가 네, 다시 홈으로 들어오나요? 네, 결국에 태그가 됩니다. 신재왕 선수 아웃카운트 하나 올립니다. 김도환 선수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네, 배트 끝을 맞아서 네, 잡지 못했죠. 외야 쪽으로 흐르는 공.
코스가 좋아요.
네, 1루 넘어서 2루에 위치해 있고요. 이제 네, 홈으로 들어오는 윤병호 선수입니다. 금민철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 있습니다.
프로에서 지금 현재 유니폼은 윤민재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윤민재 선수가 아니라 금민철 선수라고 합니다.
타석에 들어온 선수는 다시 1번 타자 신재왕 선수입니다. 네, 쳤습니다. 공은 네, 내야에서 외야로 흘러갑니다. 신재왕 선수는 1루에서 2루 네, 위치해서 스코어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2루 주자는 어쨌든 2루 쪽에 최대한 묶어 놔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네, 맞았습니다.
번트 잘 됐어요.
네, 수비진이 1루에서 잡아서 아웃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번트를 너무나 잘 대줬어요.
아무래도 득점을 할 수 있는 상황. 네, 쳤습니다.
이 타구 우익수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오늘 경기의 끝내기 김병석이 만들어냈습니다.
네, 예.
오늘 경기의 주인공, 이 동점의 끝을 깬 것은 김병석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9회 말 8대 7로 파주시 챌린저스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